거기 불편하게 서 있지 말고 앉아요, 비서님. 차는 뭘로 할래요? 아니, 나한테 타달라는 얘기가 아니라 오늘은 내가 타드릴까 하고. 왜 흠칫 놀라고 그러실까? 못 들을 말이라도 들었어요? 하긴 신기하긴 할 거야. 그죠? 우리 비서님 오늘은 웬일로 사장이 직접 타주는 차를 다 마셔보고. 녹차? 커피? 홍차? 뭐가 좋아요? 아, 비서님은 내 취향을 잘 아는데 정작 난 비서님 취향을 모르네. 그러면 홍차 당첨. 자요. 홍차에 독 안 섞었습니다. 그렇게 눈치 보지 마요. 나도 비서님이 당황했을 거 아는데 지금 내가 이것저것 가릴 처지가 아니라서요. 비서님께 잘 보여야 하는 입장이거든. 아, 뭐 좋아요. 그러면 비서님 그만 긴장하시게 본론부터 꺼내죠. 우리 결혼합시다. 어휴, 사례 들리셨네. 여기 티슈, 티슈. 아, 누구냐니 우리라고 말했잖아요. 비서님이랑 나. 지금 여기 내 앞에 비서님밖에 더 있나? 잘못 말한 거 아닙니다. 나랑 결혼해요. 알겠죠, 비서님? 아니, 결혼해야 합니다. 왜냐고 묻는다면 일단 내 앞에 비서님만큼 조건 잘 맞는 사람이 없어요. 신체 건강한 미혼 여성. 완벽하잖아. 손가락에 그 흔한 실반지 하나 없는 걸 보면 사귀는 남자도 없는 것 같고, 사장실로 첫 출근했을 때부터 그랬으니까 비서님도 연애 안 한 지는 최소 3년은 넘었다는 얘기고.
아, 그게 나 때문이다. 내가 하도 아침 저녁으로 불러내면서 소처럼 부려먹어서? 알았어요. 책임을 통감하는 바 결혼으로 갚을게요. 딱 좋죠. 하, 농담이 아닌데 왜 농담하지 말라는 거지? 그래도 대기업 계열사 사장인데 어째서 비서님께 청혼을 하냐고요? 지금 나한테 대안이 비서님밖에 없으니까. 봐요, 비서님. 지금 내 상황이 어떤 줄 알아요? 엊그제던가? 글쎄, 증권가에 이런 찌라시가 돌았다네요. 제2그룹 차남이자 계열사 사장인 내가 게이라고. 뭡니까? 설마 비서님까지 그걸 믿는 거예요? 그래, 뭐 나처럼 외모, 스펙, 재력 뭐 하나 빠짐없이 우월한 남자가 몇 년째 만나는 상대 없으니 그런 억측이 나돌만도 하지. 거기까진 뭐 괜찮았어요. 그런데 문제는 우리 집 어르신이 그걸 봐버리셨네. 이번 주 내로 결혼할 여자를 집으로 데려오라고 노발대발 하시는데, 아휴, 안 데려갔다간 당장 주주들 죄 모아놓고 긴급 이사회 소집해서 내 모가지라도 날릴 분위기란 말이에요. 좋아하진 말고요. 나 쫓겨나면 누가 내 자리에 들어올 줄 알고. 내 동생 걔 망난인 거 소문 들어 알잖아요. 만약에 걔가 사장 되면 비서님의 직장 생활은 가시밭길 수준이 아니라 진짜 불지옥 정도는 될걸?
그러니 비서님도 나한테 협조하시는 편이 좋겠죠? 그냥 눈 딱 감고 하얀 드레스 입고 나랑 식장 문턱 밟읍시다. 내가 손가락에 엄청 무거운 다이아 반지 끼워드릴게. 티파니? 카르티에? 말만 해요. 비서님 취향은 확실히 존중해드릴 테니까. 비서님도 나 좋아하잖아요. 내가 모를 줄 알고. 다 들켰어요. 뭘 보고 그런 확신을 하냐고요? 나 해외 출장 잡힐 때마다 비서님이 보내주는 숙소 사진들. 전부 JPG 파일이었잖아요. JPG, 쭈, 사장님, 파워, 귀요미의 약자라는 거. 내가 다 알고 있거든. 농담이었는데 되게 쎄하게 받으시네. 뭐죠? 설마 내 제안이 안 내키는 겁니까? 어째서? 싫어할 이유가 없지 않나? 나 정도 조건이면 얼마든 더 훌륭한 상대를 찾을 수 있을 텐데 왜 꼭 비서님이어야 하냐고요? 그게 그렇게 궁금합니까? 좋아요, 솔직해질게요. 지금 당장 비서님보다 더 훌륭한 상대가 없다면 답이 될까요? 생각해보라고요. 아무리 돈이 좋다지만 엊그제 게이라고 소문난 남자랑 맞선 보겠다는 여자가 어디 흔한 줄 알아요? 없습니다. 눈 씻고 찾아봐도 없다고. 그리고 비서님은 햇수로 3년간 사장인 나를 직접 서포트하고 있죠. 3년. 최초이자 전무후무한 기록이에요. 대부분 그 전에 내가 다 잘라버렸거든. 마음에 안 들어서. 비서님만큼 나를 잘 알고 나를 다룰 줄 아는 사람을 내가 어디서 또 찾을 수 있겠습니까?
그렇지만 내가 비서님을 안 좋아하지 않냐고? 왜 그렇게 생각하지? 잘 들어요, 비서님. 아무리 나라도 싫은 여자에게 프로포즈 하진 않아요. 그래, 우리 비서님에겐 결혼에 로맨스가 필수 조건이었나 보군요. 순수하기도 하셔라. 일생에 단 한 번 운명적 사랑 같은 거 필요하다면 안 될 것도 없죠. 내가 엊그제 퇴근해서 TV를 켰는데 무슨 드라마인지 모르겠지만 이런 대사가 나오더라고요. 운명이 뭐 별건가? 이렇게 필요할 때 내 눈앞에 딱 나타나주면 그게 운명인 거지. 그러니 비서님이 내 운명인 걸로 합시다. 나 성질 급해서 생각할 시간 많이 못 줘요. 오늘 퇴근 전까지 답해주면 고맙겠는데. 비서님이 정 싫다면 나도 어쩔 수 없겠지만 그래도 말이에요. 할 거면 나랑 해요. 결혼.